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마 속 운동 선수들의 모습을 모아왔습니다. 언제 봐도 멋진 운동 선수들의 모습. 어서 빨리 보러 가요.
자, 이제 결승전이다. 그리고 우리 4명 같은 팀으로 마지막 단체전이고 마지막 경기 역시 재밌게 행복하게 하자. 알았지? 네! 둘, 셋! 대한고! 대한고 화이팅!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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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뚜시, 포인트.
잘했어! 화이팅! 머리 잘 보고 조금 더 집중해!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잘했다.
간다.
플레, 알레.
앙갈, 플레, 알레. 자, 긴장 풀고 좀 더 힘있게. 앙갈, 플레, 알레. 지금 너무 조심스럽다. 좀 더 강하게. 어? 자, 다시. 앙갈, 플레, 알레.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진짜 같이 좀 하라고. 어? 자, 다시. 앙갈, 플레, 알레.
괜찮아? 아, 괜찮아. 언제까지예요, 이거?
그러니까 언제까지 가짜처럼 말래? 잘하면 한 번으로 끝낼 거 지금 몇 번째야? 진짜 경기처럼 해보라고. 둘 다 왜 이렇게 몸사려? 방송이 장난 같나? 다시.
역도 화이팅! 역도 화이팅! 화이팅! 좋은 아침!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해주면 갈게! 하이파이브 해줘! 야, 이 자식아, 야! 야, 빨리 뛰어가! 야, 운동 열심히 해!
지금 혼자서 한 130개 정도 공을 던졌는데요. 그래도 전혀 구위가 떨어지지 않는데요. 이번 이닝만 잘 막아낸다면은 이번 대학리그 MVP도 아마 이 선수 차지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자, 투수가 또 신중하게 와인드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 그대로 밀어친 타구 좌측에 높이 뜹니다. 좌측 좌익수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자, 이제 아웃카운트가 2개 남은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투수가 신중하게 이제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재우고 높은 공 그대로 스윙 삼진! 삼진 10개째 잡아냅니다. 자, 두 자릿수 삼진을 채워내는데요. 정말 경기를 지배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제 마지막 타자 정규 이닝 종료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 볼카운트 2-1, 아웃카운트 하나인 상황, 긴장된 상황입니다. 그대로 헛스윙 삼진 됩니다. 결국 삼진 11개를 잡아내면서 경기 종료.
이래서 말이죠. 연대가 대학리그까지 올해 전대회 우승을 차지하네요.
형이 임마 제대로다가 아까 보니까 그냥.
선배, 준비됐어요. 가시죠.
알았어.